안녕하십니까. 우리는교회 박광리 목사입니다. 오늘은 인대인 스타터 제5강 첫 번째 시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5강의 제목은 사람들 속에서 한결같기, 사람들 속에서 한결같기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인대인 스타터는 다시 한번 좀 리마인드를 해드리자면 missional church, missional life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관심은 사람에게 있다. 저희가 4강까지 오면서 사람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한, 또 사람의 존귀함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눴고요. 오늘은 우리가 세상 속에 결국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잖아요. 그것이 교회 안에서 만나는 사람이던 교회 밖에서 만나는 사람이던 우리는 사람과 어울려 살아갑니다. 그럴 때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중요한 태도가 무엇인가 하면 사람에 대해서 한결 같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뭐 신실하다라는 말도 되겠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한결같이 사랑하시죠. 변치 않고 신실하게 대해주시죠. 그렇다면 우리 역시 하나님을 향하여 한결같은 마음, 신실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신실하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한결같은 마음이 있는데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늘 바뀌고 변하듯 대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모습이 아니겠죠. 그래서 오늘 인대인 스타터 61페이지를 보시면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을 선택하여 살아가는 것이라는 소제목을 달아놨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경쟁하죠. 그리고 세상은 내가 이기기 위해서 때로는 거짓을 택하거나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말을 바꾼다거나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실하셨듯이 한결같으셨듯이 우리 역시 하나님께 신실해야 되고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한결같이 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인대인 스타터 61페이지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을 선택하기, 그 개요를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0일 동안 금식하신 예수님께 찾아온 광야 시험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많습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세 가지의 방식으로 시험하는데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시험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 가지인데요. 오늘날로 말하면 돈, 물질, 또 하나는 인기, 또 하나는 권력, 이 세 가지에 대한 시험입니다.
이 세 가지는 분명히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이에요. 돈이 많고 인기가 많고 또 나에게 권력이 주어진다면 세상의 방식대로 보자면 굉장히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돈과 인기와 권력을 넙죽 수용하지 않으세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 나라 방식이 아니기 때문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강조합니다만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의 나라의 그림자처럼 비춰지는 부분도 있지만 또 하나 거꾸로 나라처럼 전혀 다른 방식을 택할 때가 많습니다. 돈도 인기도 권력도 이 땅에서 중요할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의 가치를 두고 있지 않으시다는 것이죠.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물질을 멀리하시고 인기를 멀리하시고 권력을 멀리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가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떡으로만 살도록 하지 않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갈 것에 대해서 알려주셨잖아요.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다시금 강조하시면서 그 사단이 돈으로, 인기로, 권력으로 예수님을 유혹하려고 할 때마다 말씀으로써 그 사단의 공격을 이기시죠. 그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다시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세상의 돈과 인기와 권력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말인 것입니다. 우리가 종종 우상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칼빈 같은 사람도 우리 내면은, 우리 마음은 늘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우리는 욕심이 많고 욕구가 많고 그 욕구가 충족되지 않을 때 우리 안에 나쁜 욕망으로 자리 잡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기어코 이루어내기 위해서 우리는 우상을 만들어내기 시작하죠. 그래서 우리가 나는 이것 없으면 안 돼. 이것 없으면 죽어. 이것 없으면 세상에 의미가 없어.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때로는 나의 기도 제목도 점검해 봐야 돼요. 내가 그토록 원하는 것이 혹시 하나님의 나라 방식이 아닌 이 땅의 방식대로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는 것 아닌가. 그런 것들이 기도 제목 안에 녹아있지 않은가 늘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 우리 그렇잖아요. 돈이 우상이 되면 하나님이 나에게 돈을 주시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신앙을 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녀를 성공시켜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우리 삶에 풍성함을 주시지 않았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복은 늘 물질로 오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이 그랬더라면 돈도 취하고 인기도 취하고 권력도 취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말씀으로 다 밀어내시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임을 그 광야의 시험을 통해서 알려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율법 중에 하나님의 말씀 중에 안식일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안식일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아니 세상의 방식으로 치자면 하루 더 일하면 하루 더 돈을 벌 수 있을 텐데 왜 하루를 더 쉬게 하셨을까? 이것은 참 이 땅에 사는 동안 비효율적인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안식일을 명하셨을까요? 무엇이 중요하기 때문에 안식일을 명하셨을까요? 여러분, 인대인 스타터 62페이지로 넘어오시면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안식일을 요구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한번 영상을 멈춰놓고 앞에 제가 드린 이야기와 이 질문을 한번 연결해 보세요. 왜 하나님 안식일 주셨지? 비효율적인데, 돈 많이 못 버는데, 풍성함이 오히려 자꾸 이렇게 없어지는데 하루 더 벌면 풍성해지는 것 아닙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신앙생활은 우리가 편한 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그 창조자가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 우리의 삶을 보면서 무엇에 기뻐하실까? 이것에 관심을 맞춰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것은 매우 심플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의 삶, 그것을 기뻐하시는 것이죠. 안식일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요. 왜 하루를 쉬게 하셨을까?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제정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쉬라고 명하셨다면 그렇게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물론 우리에게도 유익이 당연히 있죠. 하나님이 제안하시는 방법은 항상 옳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방식을 따라가는 사람에게는 손해처럼 보이겠죠. 그러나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세상의 방식대로 판단해서 하루 쉬면 손해 아니야? 난 손해보지 않겠어 라고 안식일을 어기던가. 하나님, 저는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것이니 얼마나 좋은 것일까요? 라고 순종할 때 비로소 그 안식일이 주는 유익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선교학자이자 신학자인 크레이그 반 겔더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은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산다. 그들은 다른 기대치를 가지고 산다. 그들이 살아가는 힘의 원천은 세상과는 다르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특징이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세상에 있는 적들과 어마어마한 갈등을 겪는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 갈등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이길 수 있다.
우리가 세상의 법칙과 하나님 나라의 법칙 속에서 살아가는 동안 어마어마한 갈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돈이 우리의 힘이 아니고 인기가 우리의 힘이 아니고 권력이 우리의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라는 것을 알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그 진리를 알려주시는 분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이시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대인 스타터 62페이지 아래 질문 하나 영상을 멈춰놓고 한번 여러분 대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어떤 갈등을 겪고 있습니까? 세상이 나에게 주는 힘의 원천이 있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힘의 원천이 있어요. 그 사이에서 갈등을 겪어야지 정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갈등이 지금 있어요? 그리고 그 갈등을 지금 어떻게 이기고 있으며 어떤 힘으로 이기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 질문에 답을 하시면서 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힘의 원천으로 삼고 있는가? 진리의 말씀을 날마다 깨닫게 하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나는 승리하고 있는가를 점검하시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인대인 스타터 63페이지로 넘어오시면 매 과마다 성경에 비추어 보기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오늘 첫 번째 이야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 비추어 보기 1번, 편한 것 한 가지만 순종하려는 얄팍함. 편한 것 한 가지만 순종하려는 얄팍함. 마가복음 12장 28절로 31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 때 여러분 성경을 가지고 한번 펴서 함께 따라오면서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28절부터 31절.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과 네 자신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첫 번째 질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계명 한 가지만을 물었던 서기관에게 예수님은 두 가지의 중요한 계명을 말씀하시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서기관에게 있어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 번째 계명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할 때 그 이웃은 유대인들끼리였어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유대인의 머릿속에는 내 이웃은 사랑하되 원수는 미워하였다, 이것이 원칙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율법이라고 믿고 있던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좀 의아했을 수도 있어요. 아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거기에다 서기관은 지금 첫째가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를 묻고 있는데 예수님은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세요. 왜 그랬을까요? 한번 여러분 이 예수님의 대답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을 멈춰놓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 좀 예수님이 알려주시려고 하는 그것은 하나님이 명하신 명령은 모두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서기관이나 유대인들은 늘 가장 중요한 게 뭐지? 그것만 해야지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성경에 고르반 이야기 많이 나오잖아요. 고르반, 하나님께 드렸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이것을 어떻게 악용합니까? 자기의 늙은 부모가 있는데 그분들에게 물질을 지원해서 봉양해야 하고 부양해야 하는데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면 난 돈을 하나님께 냈으니까 부모에게는 돈을 안 드려도 된다. 이게 바로 고르반 아닙니까? 부모님이 찾아와서 아들아 나 좀 도와달라 라고 얘기하면 그때 고르반 하면 되는 거예요. 나 하나님께 드려서 돈 없어요. 당신들을 책임질 의무가 없어요. 그게 고르반이에요. 말이 안 되죠. 그러나 유대인들에게 말이 돼요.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계명을 지켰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고 부모님을 봉양하는 건 두 번째니까 첫 번째를 지킨 걸로 두 번째를 지키지 않은 것을 어떻게 보면 면제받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이 같다라는 얘기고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사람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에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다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 모든 계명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종종 실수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그거 한 가지 지키면 내가 더 큰 복을 받지 않을까요? 이런 논리 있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것들을 다 소홀히 여기는 것들. 그런 실수를 우리가 종종 하는 것입니다. 나는 첫 번째 그거 하나만 딱 잘 지키고 나머지는 다 버려야지 이런 마음 혹시 없나요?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내가 소홀히 여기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인대인 스타터 63페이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별개로 분리될 수 없다. 혹시 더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을 구분하고 더 중요한 것만 임의대로 순종하려고 하지 않는가? 여러분 마태복음 15장 5절 6절 말씀을 한번 펴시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나에게도 이런 측면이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제 인대인 스타터 64페이지 오늘 그 성경에 비추어 보기 첫 번째 이야기에 대한 결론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잘 섬기면 되고 사람에게는 소홀해도 된다는 생각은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교회에서는 열심히 봉사하면서 세상에서는 불신자와 조금도 구별되지 않는다면 이것은 이중생활이죠. 하나님은 신실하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듯 사람을 대하기를 원하고 교회 안에 사람을 대하듯 교회 밖에 사람을 대하기 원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듯 원수 사랑하기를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중생활의 신앙생활을 기뻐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언제나 한결같은 신앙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곧 사람을 사랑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으며 결코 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 66권을 우리는 모두 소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우리 나름대로 우선순위를 매겨서 이것은 중요하고 이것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여기는 것은 신앙생활의 왜곡을 일으킬 수 있음을 기억하고 모든 계명을, 모든 성경을 목숨처럼 귀하게 여기고 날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귀 기울이면서 한결같은 신앙인으로서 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5강 두 번째 시간 사람들 속에서 한결같기 내용을 가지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